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실버 아이티 다람쥐 할머니와 열매 시간입니다. 오늘은 별주부전을 통해 강자가 약자를 희생시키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도 동화 작가이며 구연가인 이기원 선생님과 성북실버 아이티 회원인 이규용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함께 만나보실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북실버 활동가 이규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규원입니다.
네, 올여름은 유난히 날씨가 무더웠는데요. 이젠 가을이 완연한 것 같습니다. 백신 주사는 다 맞으셨죠?
네, 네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올여름은 코로나 때문에 피서도 못 가고 집에서 지냈습니다.
네.
매일 세끼 식사를 집에서 준비하다 보니 요리 실력이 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가족이 함께 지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 서로 이해하는 마음이 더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그렇죠?
그러세요.
네.
네.
사회생활의 기본은 가정에서 가족 간의 관계에서부터 시작되죠. 예, 가족 간의 이해와 사랑이 코로나를 모두 시원하게 날려보낼 것입니다.
네.
네.
오늘 이야기는 제목이 여러 가지로 소개되던데요.
네. 예, 별주부전은요, 음, 조선 후기에 나온 국문소설이자 판소리계 소설로 수궁가, 또 용궁에 다녀온 토끼, 별주부전 이렇게 여러 가지로 소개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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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별이란 자라를 일으키는 산, 한자어고, 네, 주부는 벼슬 이름이랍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 그럼 오늘도 배역을 나누어서 구현해야 되겠지요?
네네.
아, <laughs> 네.
네, 사회자님과 또 이규용님과 함께 역할을 정해서 입체적으로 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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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할지 모르겠는데요.
네.
그럼 역할을 어떻게 나눌까요?
네, 이규용님은 그 남해 바닷속에 예, 용왕인 광려왕과 그리고 별주부를 맡아주시고,
네.
네.
예, 사회자는 어이, 잉어, 고래, 호랑이 등 고-, 조력자를 맡아주세요.
그렇게나 많이요?
네, 그리고 저는 해설과 신선, 토끼, 소를 맡아서 구연하겠습니다.
네. 아, <laughs> 제 역할이 너무 많아서 잘할지 모르겠는데요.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laughs>
<laughs> 별주부전.
깊은 바닷속이에요. 바다는 얼마나 넓은지 동서남북으로 나눠서 용왕들이 바다를 다스렸어요. 동해 용왕은 광련왕, 서해 용왕은 광덕왕, 북해 용왕은 광태왕, 예, 남해 용왕은 광리왕. 그중 남해에는 수초가 많고 물이 맑아 물고기들이 많이 살고 있었지요. 광리왕은 영덕전이라는 궁을 멋지게 지어놓고 용왕들을 모두 불러서 예, 잔치를 벌였어요.
자, 술을 마음껏 마셔라. 검은 거를 튕겨라. 북을 거두거라.
네, 몇 날 며칠 떠들썩하게 잔치를 벌이다, 예, 그리고 놀다 그만 광리왕이 병이 나고 말았어요. 놀다 생긴 병이라 곧 나을 줄 알았는데 한 달이 지나도록 일어서지 못하자, 예, 신하들과 어인은 좋다는 약은 다 구해서 올렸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한 곳이 한 군데도 없으니 이런 병에 쓸 약은 어디에도 없사옵니다.
용왕의 얼굴은 누르퉁퉁하게 부어가고 일어날 힘조차 없었지요. 권세가 당당한들 재물이 많다한들 죽을 병 앞에선 아무 소용이 없었지요. 광량은 눈물을 뚝뚝 흘리며 말했어요.
내가 누구더냐? 동해, 서해, 북해의 용왕이 있다 한들 나만 할 소냐? 반듯한 궁궐을 지은 것도 나요. 백성을 잘 먹고 잘 살게 해준 것도 나요. 남쪽 바다가 평화로운 것도 다 내 덕이거늘 하늘도 무심하시지 어찌 내 병 하나 고치리가 이 세상에 없단 말인가. <laughs>
광량은 낮이고 밤이고 신세를 한타며 설게 울었어요. 그 울음소리가 어찌나 애달펐던지 바다 위를 지나던 신선이 듣고 수궁 아래로 내려왔지요. 남해 바다를 지나다 용왕의 통곡 소리를 들었나이다. 용왕의 병이 깊어 보이니 신이 맥을 짚어보겠나이다. 신선은 광량의 몸을 두루두루 훑으며 맥을 짚었어요. 용왕의 병을 낫게 할 약은 이 세상에 흔히 쓰는 약으로는 어렵습니다. 용왕은 물의 기운을 받았으니 땅의 기운을 받은 것을 약으로 써야 합니다.
땅의 기운을 받은 것이 도대체 무엇이란 말이오?
어, 토끼의 간입니다. 토끼의 간이야말로 용왕의 병을 고칠 명약이옵니다.
토끼의 간이라. 토끼라면 땅 위에 제멋대로 뛰어다닌다는 짐승 아니오?
음, 그러하옵니다. 산이고 들이고 천방지축으로 뛰어다니는 토끼의 싱싱한 간이 용왕의 특효약이옵니다.
땅을 멋대로 휘젓고 다니는 것을 바다에 사는 내가 어찌 구하겠소?
용왕의 충성스러운 신하들을 풀면 그깟 토끼 하나 못 잡겠습니까? 아, 한시가 급합니다. 신선은 그 말을 남긴 채 바람을 타고 홀연히 사라져버렸어요. 광리왕은 모든 신하들을 궁으로 불렀죠.
누가 나를 위해 땅에 올라가 토끼를 데려올 자가 있겠느냐?
전하, 전하도 아시다시피 저희는 물고기라 땅 위에 올라가면 숨을 쉬지 못하고 죽고 맙니다. 마음은 천리까지 땅 위로 올라가고 싶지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자 물고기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땅에서도 잘 살 수 있는 자유정 거북은 어떠시오?
거북은 겁에 질려 머리를 움츠렸어요.
거북을 보면 얼른 잡을 텐데 나이 많은 거북은 느리게 움직이니 곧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어허, 정녕 토끼를 잡아올 신하가 없는 것이요?
광리왕은 꺼져라 한숨을 내쉬었어요. 고래가 나섰어요.
영의정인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어허, 영의정은 몸이 커서 금방 눈에 띄지 않겠소. 세상에는 고래를 잡아 기름을 만들어 등잔불을 밝힌다 하니 토끼는 커녕 등잔 심지를 태울 것이요.
광리왕은 고래가 못마땅해 예, 슬쩍 훑켜보았어요.
토끼만 구해온다면 자신 대대로 부귀영화를 누릴 것이요.
광리왕의 말에 신하들은 너도 나도 토끼를 잡으러 가겠다고 나섰지만 모두 적합지 못했어요. 그때 자라 별주부가 바닥에다 땅을 바짝 붙이고 말했어요.
전하, 신별주부 삼가하려옵니다. 바다고 땅이고 전하의 높은 덕을 칭송하고 있는데 전하가 토끼를 구하고자 마음만 먹는다면 하늘이 도우실 것입니다. 신은 재주가 뛰어나 땅의 것을 능히 속여 토끼를 잡아올 수 있나이다.
별주부만 충신이 이 나라에 또 있겠는가? 허나 잘하려면 땅에서는 왕배탕을 끓여 몸을 보신한다니 말이 있으니 어찌겠는가? 충신을 허망하게 이를까봐 두렵구나. 전하, 신은 거북처럼 목을 내밀고 들일 수 있어 칼을 피할 수 있고 거북처럼 등껍질이 있어 방패로 삼을 수가 있나이다. 또 거북처럼 네 다리로 물 위로 한참 떠 있으니 망보기가 쉬워서 적을 물리치기 쉽나이다. 그리고 저는 용맹하옵니다.
씩씩한 별주부의 말에 신하들이 모두 감탄했어요.
전하, 신의 재주가 일을 하니 백만 대군이 막아선다 해도 못 들을 것이옵니다. 다만 신이 물에서 나고 자라서 토끼를 본 적이 없나이다. 토끼 모습이나 한 장 그려주시옵소서.
광량은 화공을 불러 토끼를 그리도록 했어요. 온몸이 털로 덮여 있고 긴 머리는 쫑긋, 눈은 말똥말똥, 코는 실룩셀룩, 꼬리는 뭉뚝, 뒷다리는 길쭉, 아무리 보아도 못생겼어요. 별주부는 토끼의 화상을 감추고 서둘러 궁궐을 나섰죠. 있는 힘을 다해 헤엄쳐서 땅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얼른 산을 향해 걸어갔죠. 얼만큼 가다가 몸집이 큰 예, 짐승을 만났어요.
어디를 그리 바쁘게 가시오?
엄매, 댁은 누이시길래 남해 가는 길을 묻소.
나는 물속에서 온 별주부요. 땅 세상은 처음이라 지혜로운 분에게 여러 가지 묻고 싶은데 댁은 몸집이 크고 아는 것이 많아 보이는군요.
호호, 잘 보셨소. 나는 우생원이라고 하는데 우리 우생원들은 밭을 갈고 연자방아를 돌리고 수레를 끌고 몸이 부서져라 하고 일을 하지요.
아이고, 힘들겠구려.
어, 그게 아니요. 이게 다 아니고 일을 하다 지쳐 나가 떨어지면 가죽을 벗겨 복통을 만들고 뿔을 베어 활에 붙이고 살은 온갖 음식을 만들어 먹는다오. 살아서는 일해주고 죽어서는 몸을 다 내주는데 그 공을 아무도 모른다오.
대단하오. 우리 수궁에는 우생원 같은 이는 없어이다. 땅에 와서 우생원처럼 훌륭한 이를 만나니 가문의 영광이요. 아, 그런데 이렇게 생긴 동물은 어디서 사시오?
아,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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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생원을 찾으시는군요. 아, 저쪽 산속으로 가보시오. 우생원은 친절하게 말하고 뚜벅뚜벅 걸어갔어요.
별주부는 한시라도 빨리 토끼를 찾으려고 예, 산 꼭대기 바위에 올라가서 큰 소리로 하고 예, 불러댔어요.
토생원! 토생원!
그러자 바람소리와 함께 호랑이가 예, 어흥 하면서 나타났어요.
어흥! 누가 나를 찾아왔느냐?
별주부.
별주부는 무서운 호랑이를 보고 놀라서 벌벌 떨었어요.
내가 초생원을 찾아왔느냐?
아, 아니요. 호생원이 아니라 저는 토생원을 불렀는데요.
그래? 너희 묘하게 생겼구나. 내 이름이 뭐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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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자라이옵니다.
자라. 뭐 자라?
저, 저는 바닷속이 고향인데 그곳에서 용왕님을 모시는 별주이옵니다.
별주부인지 달주부인지 토생원을 왜 찾느냐?
아, 우리 용왕님께서 토생원을 모셔오라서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그래? 그럼 그 다음엔 나도 모셔가도록 해라. 하얀 토끼는 저 아래 있느니라. 어흥!
호랑이는 바람처럼 사라졌어요.
호생원님 고맙습니다.
별주부는 호랑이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고 산 아래로 내려왔다가 하얀 짐승을 보았어요. 분명 토끼였어요. 별주부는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점잖게 소리쳤어요.
토생원! 토생원!
나를 부르는 당신은 니시요?
나는 수궁에서 온 별주부요. 우리 용왕님이 토끼님을 만나보고 싶어 하십니다.
아, 왜요?
아, 용왕님 꿈속에 토끼를 모셔다 벼슬을 주면 나라가 더 잘 살게 된다는 계시를 받았답니다.
그럼 수궁은 어딨죠?
저 어, 바다 깊숙한 곳에 있지요. 그곳은 아주 화려하고 아름답습니다. 우리 용왕은 나라를 잘 다스려 매일 잔치를 하고 산답니다.
아, 그래요?
산으로 지붕을 만들고 옥으로 문을 만들고 진주로 성을 쌓은 영덕전에서 맛난 음식을 물고기들이 나비처럼 춤을 춘다오.
예? 예? 아, 그래요?
토생원은 같은 분이 오시면 좋은 벼슬도 받고 편히 지낼 수 있는데 나와 같이 수궁에 같이 가지 않겠소?
음, 하지만 난 수영을 못하는데 수궁까지 가려면 힘들지 않겠어요?
아, 내 등에 올라타고 가면은 산보 가는 것처럼 쉬울 것이요. 바닷속 구경을 하면서 신나게 여행을 합시다, 토선생.
토끼는 귀를 쫑긋하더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했어요.
아니지, 아니야.
흠, 왕의 자리가 그렇게 싫으면 못하지요. 그럼 호생원을 모시고 가야겠어요.
그럼 호생원이 가고 싶대요?
예, 언제든지 초대하라고 했어요.
그럼 수궁에 갔다가 마음에 안 들면 나를 다시 이곳에 데려다 주겠어요?
그럼요. 아마 그곳에 가면 절대 다시 오고 싶지 않을 거예요.
마침내 토끼는 자라 등을 타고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자, 내 등에 찰싹 붙으시오. 그리고 입을 꼭 다무시오.
깊은 바닷속으로 가자 으리하, 으리하게 빛나는 수궁이 보였어요. 아유, 별주부, 자네 말이 한치도 틀리지 않네. 바닷속에 이렇게 멋진 세상이 있는지 누가 알겠어? <laughs> 잠시 내가 자네를 의심했던 것 용서해, 용서해 주세요. 어서 용왕님을 만납시다. 별주부는 영덕전 앞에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
신별주부 용왕의 뜻을 받들어 토끼를 잡아왔나이다.
엥? 별주부? 나를 잡아왔다니 그게 무슨 말이요? 그때 수문장들이 몰려와서 예, 토끼를 밧줄로 꽁꽁 묶었어요. 어, 아니, 별주부, 별주부, 이게 웬일이요? 어? 이게 웬일이요? 영덕전에는 물고기 대신들이 모두 모여 있었죠.
토끼 잡아 올립니다.
광류왕은 토끼를 보자 얼굴에 생기가 돌았어요. 광류왕은 용상에서 내려와 별주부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험한 세상 다녀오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았는가. 별주부의 충심을 잊지 않겠소.
토끼는 아차, 속았구나 생각했어요. 얼른 두 눈을 꼭 감고 살아날 생각을 했죠. 광류왕은 발 아래 토끼를 지그시 내려다보며 말했어요.
과인이 병이 들어 어떤 약을 써도 낫지 않아 죽을 날만 기다렸다. 그러던 차에 신선이 찾아와 토끼의 간을 먹으면 나을 것이라 하였다. 아, 그 말을 듣고 충신 별주부가 너를 잡아왔으니 수궁의 경사로다. 내 몸을 바쳐 나를 살리면 남해를 평안하게 하는 것이 큰 덕이로다. 내가 죽으면 사당을 지어 오래오래 내 뜻을 기리도록 할 것이다.
전하, 제 한 목숨 주고 전하의 옥체가 나으신다면 무슨 한이 있겠습니까?
조금도 원통할 일이 아니옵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제 손으로 배를 갈라 간을 꺼내어 드릴 수 있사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금은 그럴 수 없는 사정이 있사옵니다.
간을 꺼낼 수 없는 사정이 있다? 그것이 무엇인고?
토끼는 본래 날이 좋을 때는 간을 꺼내어 보름 동안 이슬에 씻고 햇빛에 말리면서 땅의 기운을 듬뿍 받은 뒤에 목구멍으로 다시 집어넣습니다. 그러하오니 토끼의 간은 늘 배 안에 있는 것이 아니죠. 하필 저도 며칠 전에 간을 꺼내어 산 꼭대기 소나무에 걸어 놓고 왔습니다. 지금 간을 드리려고 해도 드릴 수가 없사옵니다.
아니, 간을 꺼내놓다니. 어허, 이놈이 감히 용왕을 속이려고 해?
주부는
전하, 거짓이옵니다. 아, 세상에 간을 꺼내도 사는 짐승이 어디 있습니까? 아, 토끼 녀석이 살고 싶은 얕은 수를 쓰는 것이니 믿지 마시고 배를 갈라 간을 꺼내십시오.
어리석은 별주부야, 간이 없는 내 배를 갈라서 못하느냐? 배를 갈라 내가 죽으면 산에 걸어놓은 간은 영영 못 찾는 것 아니냐? 용왕을 모신다는 신하의 생각이 그렇게 짧아서 쓰겠느냐?
별주부는 어서 토끼를 태우고 다녀오너라. 토끼 힘들지 않게 조심조심 다녀오너라.
별주부는 속이 터졌지만 어쩔 수 없이 토끼를 태우고 땅을 향해서 떠났어요.
입 꾹 다물어라. 뱃속에 짠물 들어가면 간도 못 가져오고 죽을 테니.
얼마 뒤 물가에 다다르자 토끼가 깡충 땅 위로 뛰어내려 깡충깡충 뛰어가기 시작했어요.
토끼야, 같이 가자.
토끼는 휙 돌아보고 소리쳤어요. 같이 가자고? 나를 속여 수궁으로 끌고 가서 죽이려고 했던 너하고 같이 가자고?
네 간을 용왕님께 가져가면 우리 둘 다 수궁에서 편히 살 수 있을 텐데 사이좋게 지내자.
이 멍청아, 간을 넣었다 뺐다 하는 짐승이 어딨더냐? 내 간은 지금 내 뱃속에 달랑달랑 붙어있단다. 음, 내게 모두 속았지. 메롱 메롱. 토끼는 산속으로 깡충깡충 뛰어갔어요. 별주부는 털썩 땅에 주저앉고 말았지요. 그 뒤 별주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 참 재미있게 들었는데요.
예.
<laughs> 어, 그 꾀에 넘어간 별주부의 신세가 참 안 됐네요.
네.
이규용 선생님은 그 뒤에 별주부가 어떻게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토끼는 지혜롭고 착한 동물이라 별주부가 가엾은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토끼가 산속에서 산삼을 캐어서 이것은 땅에 좋은 기운을 받은 최고의 명, 명약이라고 용왕님께 갖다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용왕님이 그 산삼을 드시고 아주 건강해져서 어, 별주부가 상도 받고 또 다 같이 행복하게 잘 사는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저도 같은 생각인데요. 정말 재미있게 잘 들었습니다.
네, 긍정적인 대단한 상상력이네요.
네.
결말은 예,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야기를 만들어 주세요.
네. 별주부전 뒷얘기를 가족과 함께 나누다 보면 상상의 나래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별주부전은 이기원, 이규용 선생님과 저와 함께 역할극으로 꾸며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성북실버 아이티 다람쥐 할머니와 열매 시간을 모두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자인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애쓰셨어요, 선생님.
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